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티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사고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 고객이 어, 세종에서 삼 차선, 삼 차선 도로에서 일 차선을 타고 직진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삼 차선에서 갑자기 들어오는 차하고 부딪힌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조수석 쪽이 부딪힌 거고 그 상대편 측은 저기 운전석 범퍼와 이쪽이 부딪힌 거예요. 그게 이제 영상이 이제 여기 있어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제 우리 고객님 차가 이게 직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옆에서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부딪힌 거예요. 네, 보이셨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기본 과실이 보면은 어, 못 나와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옵니다. 왜냐면 어, 안전운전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 또 적극적으로 하면은 한 십 퍼센트 정도 과실은, 어, 잡을, 그러니까 상대편 우리가 열심히 하면 십 퍼센트 정도 과실은 잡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편적으로 팔 대 이, 칠 대 삼 요 정도 나오고 양쪽 병원 가고 뭐 합의금 받고 마무리하는 게 보편적인 건데, 우리 고객님께서 병원을 안 가셔도 된다는 거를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면 이게 최근에 사고도 있었고, 그리고 병원을 가면은 기본적으로 대인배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 삼십 퍼센트가 할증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현대해상하고 상대편 보험사하고 조율을 해가지고 이거 백 퍼센트로 해달라고 한 거예요. 네, 백 퍼센트는 해줄 수 있는데 요즘 또 렌트를 안 해주는 게 대세래요. 그래서 안 된다. 우리는 이거 대물 백 퍼센트 그리고 렌트 백 퍼센트 해줘라. 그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실갱이를 하다가 결론은 우리가 백 퍼센트 받는 걸로 했습니다. 아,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병원을 안 간다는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어, 고객님이 이렇게 다쳤지만은 차가 부딪혔지만 큰 충격은 없다고 하고 물리치료 이제 개인적으로 받으신대요. 그래서 차 수리하고 그리고, 어, 렌트 백 퍼센트 쓰고 또, 어, 세종에서 또 대전까지 왔다, 다, 왔다 갔다 할 일이 많거든요. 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상과에서 이거는 무조건 쌍방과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우리가 어필을 하고 얘기를 하면은 바뀔 수 있습니다. 법이 그렇게 있다, 법이 그렇게 돼 있다, 그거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 담당 보상과 직원을 괴롭히시고요. 그리고 담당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 자문을 구하면은 충분히 억울한 부분들을 백 대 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칠 대 삼, 무조건 팔 대 이 이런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보험에 들어야 되는 이유가, 저도 고객님의 그 수술을 받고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대변해 주는 게 저의 역할이거든요. 인터넷은 그렇지 않아요. 인터넷은 가격이 싼 거기 때문에 적당하게 변론하고 끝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적당하게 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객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